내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성령 받고 읽었느냐, 성령 받지 못하고 읽었느냐, 그 차이는 엄청납니다. 상상할 수가 없어요. 성령 받지 못하고 성경 읽었을 때는 철학과 과학에 찌들은 상태에서 하나님 말씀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전부 철학적으로 논리적으로 그렇게 해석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책망받고 돌이켜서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시고 나면 시각이 달라져요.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산 증인 아닙니까? 그래 바울 서신이 그렇게 사람들이 환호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사도들이나 제자들은 삼층천에 갔다 온 소리, 갔다 온 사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로부터 삼 년 동안이나 <clears throat> 경건의 훈련 받았다. 거룩한 훈련을 받았다. 그것이 사도들하고 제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아서 뜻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따라서 부르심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은 삼층천에 갔다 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은 제자들에게 삼층천에 관한 말씀을 전달해주고 또 그들을 훈련시켰지만은 사도 바울은 아니잖아요. 사도, 사도 바울은 자기가 삼층천에 올라갔다 왔다. 이런 말은 아무한테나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삼층천에 갔다 왔다 뭐라고 얘기할 겁니까? 저 미쳤나 봐. 하늘이 무슨 첫째 하늘이고 둘째 하늘이고 셋째 하늘이 있다고 그래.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 하늘 아래 지식으로 꽉 차 있는 사람은 그게 벗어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 생명의 호흡으로 만들어진 사람. 이 사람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만삭되지 못한 자 같은 그런, 그런 사람. 그게 뭐 얼마, 얼마든지 잘못을 저지를 수 있죠.
사도 바울의 서신을 내가 올바로 알려면 하나님께서 성령 받는 방법을 천사를 통해서 분명히 계시하셨어요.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그랬잖아요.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다른 것이 없어요. 유대인들은 이런 하나님 말씀을 소홀히 하고 성령이 계신지 안 계신지도 모르고, 그 유대교지 그게. 그게 유대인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은 유대교에서 하는 말하고는 전혀 다르잖아요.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율법사나 교법사 이런, 이런 사람들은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세상적으로야 학벌로 따지면 최고로 어, 좋은 스펙을 갖고 있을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문외한과 마찬가지. 왜 깨닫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 향해서 뭐라고 하나님 아들이 선포하십니까? 너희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다. 선민이라고 말하는데, 그러면 하나님께로부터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받았으면 하나님 사랑해야 될 거 아니냐는 거예요. 예? 그렇잖아요? 하나님 사랑하면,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에는 없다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했다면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 온 나도 사랑했을 것이다. 근데 너희는 날 죽이려고 하지 않느냐? 그럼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 뭐야 백성을 위해서 세상에 내보, 내보내겠다고 얼마나 많은 약속을 하셨는데, 예. 이 하나님 말씀을 안 읽으니까 다른 사람 얘기만 듣고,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도 책망으로 안 들려져요. 성경을 읽었는데도 책망으로 안 들려지는 사람은 성령 받을 수 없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아, 성령 받았다고 뭐 방언한다 뭐 어따 하면서 얼마나 어, 얘기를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의 참된 모습, 또 하나님 아들의 거짓이 없는 진리, 진리, 진실한 말씀을 외면하잖아요.
그럼 왜 성령 안 받았다는 증거죠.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은 뭐라고 선포하시느냐? 이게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성령 파라크레토스 보혜사 <clears throat> 그가 오시면 내가 너에게 한 말들을 기억나게 하신다. 약속했잖아요. 그런데 성령 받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이 기억이 안 난다? 그럼 성령 받았다는 말은 거짓말이라니. 하나님의 아들이 거짓말 하셨겠습니까? 성령이 오시기 전인데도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분명히 성령이 오시면 자기 말을 하지 않는다. 자기 말을 하지 않고 내가 너에게 한 말들을 기억나게 한다. 약속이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아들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다 어디 있습니까? 선지서에 다 기록된 거예요. 선지서에 기록이 안 된 말씀이 없어요. 다만 표현이 선지자들이 선포한 말씀하고는 표현적으로 조금 다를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내용은 똑같아요. 성령 안 받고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을 깨닫느냐는 거죠. 왜? 성령이 가르치시니까 아는 거예요. 성령이 가르치지, 가르칠 수 없는 거 뭐가 있어요? 그 세상 지식이야 성령이 오시지 않아도 우리가 육신을 얼마든지 학교 다니면서 공부하고 하잖아요. 그런데 육신 안에 있는 나에 대해서는 세상 지식이 알지도 못하고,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 향하여 아버지라고 그런다고 아들을 죽이려고 그러고 <clears throat> 성령 받지 않은 유대인들의 그 악행을 보란 얘기. 또 성령께서 가르치신다고 그랬는데 아직도 <clears throat> 사람에게 의존해서 사람을 통해서 뭔가 배워서 그 잘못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는 하나님의 아들 한 분만 성령으로 임, 잉태하셔서 육신 입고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설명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자들 선생이라고 하지 말아라. 선생은 그리스도 한 분뿐이다. 그리스도란 말은 성령으로 기름 부으신, 부은 자란 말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 근데 예수님 당시 이천 년 전에 요단강가에서 침례 받으실 때 다른 사람도 똑같이 침례 받았잖아요. 그런데 그때 침례 받았을 때 성령 받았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찾아보세요. 성령 받았다는 사람 어디 있나? 아무도 없어요. 침례하는 사람은 침례 요한 하나밖에 안 더 있습니까? 그 침례 요한의 제자들도 주님의 제자들도 침례를 행했는데 성령 받은 사람이 없어. 그걸 내가 어떻게 하느냐고요? 성경에 기록이 안 됐으면 없는 거예요. 가장해가지고 거짓으로 아 그래도 성경이 기록이 안 됐어도 어? 성령 받은 사람 얼마든지 있을 것이다. 그건 하늘 아래 종교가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은 순수해요. 세상 철학과 과학이 절대 달라붙지 않은 거예요. 그게 하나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게 내가 올바로 알아야 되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라. 사도 요한이 친히 받은 내용들, 그런 내용을 내가 성령 안 받고 어떻게 합니까? 바울서신도 마찬가지예요. 성령 안 받고는 사도들이 증거한 복음서나 아니면 사도들이 증거한 뭐 야고보서도 있고 또 베드로 전후서도 있고 요한 일, 이, 삼서도 있잖아요. 있으면 뭐하냐고 깨닫지 못하는데 아무리 읽어봐야 깨닫지 못하니까 영생에다 초점을 안 맞춰. 다른 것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세상적으로만 자꾸 끌고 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고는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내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하고 하나님 말씀이, 아니, 하나님 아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전한 내용하고 상충된다. 부닥친다는 거예요. 하나가 돼야 되는데 하나가 안 돼. 왜 그래? 거룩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야고보나 사도 요한이나 사도 베드로나 그들이 증거한 걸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 증거한 말씀과 다 일치되잖아요. 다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아무나 내가 읽고, 읽고 싶은 대로 읽는다고 그래서 깨달아지는 그 하늘 아래의 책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하늘 아래 수억 권의 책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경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뭐 별의별 난도질을 다 하고, 네. 왜 사람이 생각이 각각 다르니까. 그러나 성경은 오직 한 가지 말씀이에요. 오직 한 가지가 뭡니까? 영원한 생명이에요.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뭐냐? 영원한 약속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른 게 뭐 필요합니까? 내 육신의 장막 안에 있는 나는 영원한 생명, 영생이 필요하지. 육신이 영생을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영생이 영원한 생명이란 단어를 사용하면서도 그게 육신에 속한 것으로 착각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을 계속 읽고 되새김질하고 읽고 되새김질해라. <clears throat> 아무나 하나요? 안 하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으로 조성된 사람은 베리아 사람들처럼 그게 그런가 하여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성령 안 받고 읽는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얘기. 성경을 읽었으면 책망으로 들려져야지. 책망으로 안 들려진다? 그럼 자연인이에요, 그 사람은. 자연인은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아무리 필사를 많이 해도, 아무리 나가서 많이 외쳐도 자기하고는 아무 관계 무익한 거예요.
이천 년 전에도 누가 그랬어요? 유대인 가운데 아폴로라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그 사람이 유대인으로서 얼마나 열심히 가르치고 그런데도 성령에 대해서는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성령을 모른다. 그럼 뭘 가르친 거예요? 그래서 뻔하잖아요. 성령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 호흡으로 조성된 사람만 선택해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것처럼 거룩을 떠나지 않고 기다리면 아버지께서 반드시 성령을 부으신다. 그 약속을 전해줬으면 그걸 믿어야 되지. 아무나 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도 니골라파의 행위를 미워한다. 너도 니고, 니골라파의 행위를 미, 싫어하는데 나도 미워한다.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럼 니골라파의 행위가 뭐냐? 니골라파 행위란 말은 이방인이 자기가 원하면 아무 때, 아무 때나 어디서나 예수 이름으로 성령 받을 수 있다. 그 말이잖아요. 하늘 아래 종교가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누구든지 모든 사람이 아무나 자기가 원하면 선택할 수 있다. 주님이 말씀하신 거하고는 정반대잖아요. 주님은 네가 선택할 수 없다. 오직 나만 선택할 수가 있다. 왜? 성령 받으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 한 분밖에 없으니까. 제자들도 선택을 못해요. 성령 받기 전이었으니까. 성령 받아야 예루살렘 교회에서 일곱 집사가 선택되는 것처럼 그렇게 선택이 된다는 거예요. 일곱 집사가 어떤 사람이라 선택됐습니까? 첫 성령이 충만해야 돼. 성령이 부으심을 받은 자다. 성령 충만하다. 두 번째는 지혜가 충만하다. 지혜가 충만한 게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일 두려워하는 거예요. 세상 거 안, 안 두려워하잖아요.
아, 스데반 집사가 자기를 해치려고 찾아왔는데 피해서 예, 딴 데 가서 얘기해도 되잖아요. 그런데 그들에게 우리 조상 아브라함 후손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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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광야 왔는데 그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생활했는데 쭉 설명하잖아요. 선지자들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 입고 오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믿지 않았다. <clears throat> 책망이잖아요. 책망받고 나니까 속에서부터 막 불불 끄고 끓어오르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제일 마지막엔 보라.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라. 저 자기 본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이를 부득부득 까는 거예요. 사도행전 육 장, 칠 장인가요? 잘 보세요. 또 읽어보고 이게 무슨 말씀인가? 스데반 집사가 선포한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스데반 집사가 일방적으로 선포한 내용이 아니잖아요. 구약에서 다 선지자들이 어떻게 예언했고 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었고 쭉 설명하잖아요. 근데 그걸 내가 깨달아야지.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 입고 오셔서 선택했다 하더라도 성령 받지 못하면 그 무용지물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예요. 여러분 가룟 유다 안 봤습니까? 가룟 유다도 분명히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됐고 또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간 사람이. 그런데 다른 가룟 유다가 무슨 일로 자살했나? 성경에 빠짐없이 기록됐잖아요. 왜 주님이 선택한 가룟 유다가 자살했나? 다른 거 아니잖아요. 삼 년 동안 따라다니던 자기 선생을 유대인이 팔아버렸어요. 제사장들한테 가서 팔아버렸다. 근데 은 삼십에 <clears throat> 팔릴 것은 이미 구약에서 다 예언된 말씀이에요. 구약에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 예언되지 않은 말씀은 하나도 없어요.
사도 바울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설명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성경을 읽어야 된다. 누가 뭐래도 내가 성경을 읽어라. 그래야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내 아들아 부르시잖아요. 그 부르시는 음성을 들어야 되죠. 만약에 여러분이 성경을 읽, 읽, 읽었는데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아들아 하고 부르시는 음성이 안 들려졌다면, 들지 않았다면, 못 들었다면 그 사람 자연인이죠. 자연인은 절대 하나님이 안 부르세요. 반드시 어머니 태했을 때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간 자, 그 사람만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간섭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설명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하나님의 아들이 모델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성령 인도하셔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 무슨 사역을 감당하셨나. 오늘날 날 똑같지요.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조성됐다면 반드시 책망받고 돌이켜서 성령 받아야 돼. 책망받고 돌이키지 않으면 성령이 안 오신다는 거예요. 그 짧은 문장을 잘 기억하시라. 나의 책망 듣고 돌이키라. 엄청난 내용들이, 엄청난 긴 내용들이 그 포함되어 있잖아요. 아무나 깨닫는 게 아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는 한 권으로 된 책인데 거기는 사람다운 사람, 철학에서 과학에서 알지 못하는 사람다운 사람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 아래 지식을 가진 사람은 가까이 접근도 못하는 거예요. 사람이 뭔지, 죽음이 뭔지 올바로, 올바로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성경에 음녀의 입에서 꿀이 떨어지는 것처럼 달콤한 말을 듣고 따라가면 죽는다. 지옥 간다. 그거밖에 모르잖아요. 지옥이라는 것이 어떤 곳인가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령 받고 성경 읽으면 지옥이 어떤 곳이냐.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후에 그리고 음부 지옥에 가셨단 말이에요. 지옥에 가셔서 뭐 하셨어요?
노아 여덟 식구를 건져내셨다. 어? 들어 올려셨다. 사도 베드로가 정확히 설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의 지옥이란 말이 무슨 말인가 알아야 돼요. 지옥은 사람이 육신을 벗을 때 필연적으로 거쳐야 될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과학적으로 육신이 활동이 끊어졌다. 육신이 의식을 잃어버렸다. 그러면 아, 그 사람 죽은 사람이다. 하늘 아래 다 똑같잖아요. 어떤 국가든 어떤 민족이든 어떤 백성이든 어떤 언어를 쓰든 다 똑같아요. 그런데 기독교는 아니잖아요. 기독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죽는 거 아니다. 잠자는 거다. 그걸 깨달아야죠. 깨닫지 못하면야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왜 깨닫지 못하느냐 얘기한다고 깨닫겠습니까? 못 깨달으시는 거예요. 내가 올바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언가 그걸 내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알지 못하면 아무리 성경을 오래 가지고 다니고 지니고 다니고 또 오래 읽었어도 또 대대로 물려오잖아요. 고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의 아버지. 그래 내가 성경을 읽었는데도 그게 깨달아집니까? 못 깨달아지는 것이 왜 그러냐? 혈통적인 것은 아니란 얘기. 성경 그 말씀 해주고 있거든요. 성경이 육신의 것을 기록했다 그러면 그 성경을 잘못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무익하대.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육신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오직 뭐에 대해 설명하고 있느냐? 책망할 때 육신에 대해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봉인을 열었을 때, 닫혀진 봉인을 열었을 때 무슨 사건이 일어나느냐? 거기 보니까 일곱 봉인이 있고, 그렇잖아요. 일곱 봉인이 있고, 그 다음에 일곱 나팔이 있고, 일곱 호리병이 있다. 세 가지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왜 준비되어 있느냐? 다른 것 때문에 준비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모습을 닮게 하기 위해서, 성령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밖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얼마나 심플하고 얼마나 간단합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알아듣지 못하게 뭐합니까? 하나님 말씀 갖다 코에 걸면 코걸이, 비연령하는 거지. 귀에 걸면 귀걸이, 이연령하는 거지. 그래서 음녀들이 특징이 뭐냐? 유동적이다. 자꾸 움직인다는 거예요. 중심이 안 잡힌다는 거지. 하늘 아래 지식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이 말 들어보면 이게 옳은 것 같고, 저 사람 얘기 들어보면 그게 옳은 것 같고, 아니, 아니다. 그 유명한 어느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다. 그 얘기는 하는 거예요. 성경을 떠나서 어떤 신학적인 또 철학이나 과학적인 얘기를 하나님 말씀을 더 하려고 그러면 그 사람하고는 얘기를 하지 말아야 돼요. 사도 바울이 아들된 디모데에게 분명히 설명하잖아요. 그런 사람과는 대화하지 말아라. 그 사람 손해 안 가, 내가 손해 가지. 아, 그 사람은 어차피 생명책 이름이 기록 안 됐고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안 됐으면 어차피 불못에 던져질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손해 갈 게 뭐가 있겠습니까? 결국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 하나님 사랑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사람, 그 사람이 손해보게 돼 있어요. 정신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